행복한 용인 탐방입니다. 쓰레기도 자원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우리 시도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기 위한 쓰레기와의 사랑과 전쟁 캠페인을 펼치고 있는데요. 관내 청소년들이 이러한 인식을 갖게 하기 위해서 방학을 맞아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윤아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오늘 수지환경센터에 많은 학생들이 모였는데요. 초, 중, 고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쓰레기와의 사랑과 전쟁 체험학습 프로그램에 참여한 친구들이래요.
저희 경기도에서 시행되는 쓰레기와의 사랑과 전쟁과 관련해서 초중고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용인시 폐기물 처리시설에 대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쓰레기의 가치인식에 대한 교육과 홍보를 통한 환경 보전 의식을 고취하는 의의가 있다고 봅니다.
먼저 시청각실에서 쓰레기 분리배출 방법과 집하관로시설에 관한 교육을 홍보 영상을 통해 배우는데요. 재밌는 영상을 보며 배우니 이해하기도 쉽고 더욱 집중하여 시청을 합니다.
뭐지, 쓰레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쓰레기를 사용해서 어떻게 좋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프로그램에 참여한 아이들은요, 시청각실에서 쓰레기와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이번에는 거리에 나서서 직접 정화활동을 펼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따라가 보시죠. 햇볕이 내리쬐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수지환경센터 주변과 하천을 돌며 부지런히 쓰레기를 줍고 치우느라 여념이 없었는데요.
재활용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길거리에서 쓰레기도 많이 버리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땀도 많이 흘리고 또 비록 몸은 힘들었지만요. 배운 것을 직접 체험하고 실천해본 오늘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친구들에게는 무척이나 값진 시간이 되겠죠?
네, 아이들이 저희 이런 시청각 교육이라든지 이런 봉사활동 체험을 통해 가지고 쓰레기가 우리한테 어떤 자원이 되는지 그런 의식도 고취시켜주고 또 깨끗한 환경들이 얼마나 우리가 더 보기 좋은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지 그런 의식을 더 심어주면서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자랐을 때나 우리 부모님과 함께 했을 때 이런 환경에 대한 사랑이 더욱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시민들의 참여도 이루어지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씀도 잊지 않으셨는데요. 깨끗한 도시 환경 조성을 위한 시민분들의 참여가 확대되길 기대하며 쓰레기도 바르게 분리하고 사용하면 소중한 자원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